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각 A하고 각 BCD하고 크기가 같고 BC의 길이가 14cm, BD가 7cm일 때 선분 AD의 길이를 구하라. 그래서 그걸 xcm로 이렇게 가정해보죠. 자, 고민을 조금 해보면 저 여러분들 이걸 이렇게 풀 수 있어요. 내 눈에 띄는 닮은 삼각형으로 하나 더 그려보는 거예요. 각 A하고 얘가 같대. 그럼 이제 또 다른 각이 같게 되는 게 어디 없을까 봤더니 두 삼각형에서 각 B를 공통으로 갖고 있네요. 삼각형 CBD를요, ABC와 대응되게 이렇게 비슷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C가 위로 올라가고 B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D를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맞춰봤더니 아, BC의 길이가 14cm로구나. 그 다음에 BD의 길이는 여기에 나온 대로 7cm로구나. 대응변이 한눈에 보여요. BC하고 그 다음에 BD. 그러니까 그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냐면 2대 1이 되는 거죠. 2대 1은 내가 찾고자 하는 게 AD의 길이긴 하지만 대응변을 살펴보면 AB에 해당하는 x 플러스 7이죠. 그 다음에 그 대응변이 얼마? 14. 그래서 x 플러스 7은 내항의 곱 될 거고 여기 외항의 곱 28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므로 x가 얼마? 21cm.